KT를 떠난 이종범, 그의 선택은 충격 그 자체였다. 한창 시즌 중인 6월, 포스트 시즌 경쟁이 치열한 와중에 KT 위즈의 핵심 코치였던 이종범이 아무런 예고 없이 짐을 싸들고 떠났다. 팬들은 믿을 수 없다는 반응과 함께 허탈함을 감추지 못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은 그의 새로운 행선지였다. 다름 아닌 JTBC 예능 프로그램 최강야구 시즌3의 감독직. 바람의 아들로 불렸던 전설의 귀환이 이번엔 그라운드가 아닌 방송국 스튜디오라는 점이 모두를 아연실색하게 만들었다. 단순한 커리어 이동이라 보기엔 시기와 배경이 너무나도 극적이고 복잡하다. 야구계 내부는 물론 팬들 사이에서도 논란이 일고 있는 지금 이종범의 결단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 그리고 그의 합류로 불붙게 된 최강야구와 불꽃야구의 콘텐츠 전쟁은 어떤 방향으로 흐르게 될까? 지금부터 그 파장을 깊이 있게 파헤쳐보자. 알려지지 않은 순간, 그리고 믿기 어려운 결정. 그 이름 이종범이 다시 한번 야구계를 뒤흔들고 있다. 전설적인 선수이자 지도자였던 그가 시즌 도중 소속팀인 KT 위즈를 전격적으로 떠나 JTBC 예능 프로그램 최강야구 시즌3의 감독으로 합류한다는 사실이 밝혀지자 야구 팬들은 물론 방송가, 스포츠 업계 전체가 충격에 빠졌다. 이 결정은 단순한 이직이 아니었다. 이는 KBO 리그와 방송 예능이 정면으로 충돌하는 신호탄이자 이종범이라는 상징적 인물이 스포츠와 예능 사이에서 어떤 선택을 했는지를 보여주는 파격적인 전환점이었다. 6월 27일 오전 수원 위즈파크 KT 위즈의 홈구장인 이곳에서 팬들은 평소와 다름없는 하루를 맞이할 줄 알았다. 그러나 이종범 코치가 구장 내부에서 짐을 정리해 나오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상황은 급변했다. 팬들 사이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졌느냐는 의문이 쏟아졌고 KT 구단은 짧지만 명확한 한마디로 사실을 인정했다. 이종범 코치, 팀을 떠났습니다. 충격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KBO 공식 홈페이지 라인업에서도 실제로 이종범 코치가 말소된 것이 확인되었고 곧이어 전해진 다음 뉴스는 더욱 놀라웠다. 그가 향한 곳은 다름 아닌 JTBC 최강야구 시즌3 감독직이었다. 이종범, 바람의 아들로 불렸던 그가 다시 한번 야구 팬들 앞에 등장하는 방식은 모두가 예상치 못한 형태였다. 선수로서도 화려했고 코치로서도 탄탄했던 그가 이제 예능의 감독으로 등장한다는 이 파격적인 행보는 단순한 연예 뉴스로 치부되기에는 너무나도 중대하고 상징적인 사건이었다.
이종범은 선수 시절 KBO 리그는 물론 일본 NPB에서도 맹활약하며 국내외에서 인정을 받은 스타였다. 은퇴 후에도 해설위원, 코치 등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며 후배들을 지도해왔고 특히 LG, 한화, KT 등 여러 구단에서 선수들의 기량 향상에 큰 역할을 해왔다. 그런 그가 시즌 중반 팀의 포스트 시즌 경쟁이 한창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자진해서 팀을 떠났다는 사실은 곧바로 비판과 우려의 목소리를 동반했다. 한 팬은 SNS에서 이렇게 말했다. 이종범이 정말 존경받는 인물이라 믿었는데 시즌 중 코치직을 내려놓고 예능에 간다고? 이건 좀 실망스럽다. 또 다른 팬은 KT에 무슨 문제가 있었는지 모르는 상황에서 무작정 비난할 수는 없다. 다만 시점이 너무 민감하다고 조심스럽게 평가했다. 전문가들은 이 사건을 단순히 개인의 커리어 변화로 보지 않는다. 스포츠 평론가 김성재는 이번 이종범의 이직은 사실상 야구계와 방송계 간의 콘텐츠 주도권 전쟁의 서막이라 볼 수 있다고 진단했다. 실제로 JTBC와 제작사 스튜디오 C1 간의 저작권 갈등이 수면 위로 떠오른 상황에서 최강야구와 불꽃야구라는 두 프로그램은 이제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야구라는 주제를 중심으로 한 본격적인 콘텐츠 전쟁에 돌입한 셈이다. 현재 불꽃야구는 김성근 감독이 이끄는 SBS 플러스 제작의 예능 프로그램으로 지난 6월 22일에는 최초의 직관 생중계도 이루어지며 팬들 사이에서 본격적인 흥행세를 타고 있다. 반면 JTBC는 9월 최강야구 시즌3의 론칭을 예고했고 여기에 이종범이라는 대형 인물을 감독으로 발탁하며 반격을 준비하고 있다. 현장에서 활동하던 한 방송 관계자는 익명을 조건으로 JTBC 입장에서 불꽃야구의 상승세는 위협일 수밖에 없다. 이종범이라는 인물은 단순한 감독 이상의 브랜드 가치가 있다고 평가했다. 한편 최강야구는 현재 공식적인 출연진 명단을 공개하지 않았지만 비공식 라인업에 따르면 김태균, 윤석민 등 과거 프로에서 이름을 떨쳤던 인물들이 물망에 오르고 있다는 소문도 돌고 있다. 이들이 모두 함께 한다면 시즌3은 역대급 기대를 받을 수밖에 없는 구성이 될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여전히 많은 팬들과 관계자들은 이종범 감독의 합류를 둘러싼 윤리적, 감정적 복잡성을 쉽게 넘기지 못하고 있다.
이종범 본인의 심정은 어떨까? 그는 아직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았지만 과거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남긴 적이 있다. 야구는 인생이다. 다만 인생은 야구보다 훨씬 더 많은 선택을 요구한다. 이번 선택이 그의 인생에서 또 어떤 전환점이 될지는 아무도 모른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가 다시 한번 대중 앞에 섰다는 사실만으로도 야구계에 커다란 울림을 줬다는 점이다. 이 사건은 동시에 JTBC와 스튜디오 C1의 갈등을 더욱 첨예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고 있다. 불꽃야구 측은 이종범 감독의 영입에 대해 아무런 언급도 하지 않고 있지만 업계 내에서는 사전 정보가 공유되지 않았을 리 없다는 말도 흘러나오고 있다. 불꽃야구에 출연 중인 선수들 중 일부도 이종범 코치와 가까운 사이로 알려져 있으며 일각에서는 혹시 다음 출연진 물갈이에 이종범 라인도 들어오는 것 아니냐는 추측도 나오고 있다. 팬들의 반응은 엇갈린다. 한편에서는 이종범 감독이면 무조건 본방사수라는 열광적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으며 다른 한편에서는 야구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현장에서 끝까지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줬어야 한다는 냉정한 시선도 공존한다. 야구 커뮤니티인 야구인사이드에서는 하루 만에 이 사건 관련 게시글만 300개 이상 올라왔고 JTBC 공식 채널에는 시즌3에 대한 기대와 우려가 동시에 담긴 댓글들이 이어지고 있다. 향후 관건은 최강야구가 실제로 어떤 방식으로 시즌3을 이끌어갈 것이며 이종범이라는 인물이 얼마나 콘텐츠에 생명력을 불어넣을 수 있느냐다. 또한 불꽃야구와의 시청률 경쟁, 브랜드 전쟁에서 어떤 전략을 펼칠지도 관심사다. 방송업계 전문가 최지훈은 이종범 감독은 팬들에게 친숙한 이미지면서도 리더십과 카리스마를 모두 갖춘 인물이다. 다만 예능이라는 환경에서의 적응력이 관건이라며 신중한 낙관론을 제시했다. 결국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명의 코치가 방송 예능으로 자리를 옮긴 사건이 아니라 현재 한국 스포츠 콘텐츠 시장의 흐름을 보여주는 하나의 축소판이다. 야구라는 전통적 스포츠가 방송과 결합하면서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 누가 서 있는지를 보여주는 리트머스 시험지라 할 수 있다. 이종범이라는 이름 하나만으로도 많은 이들을 설레게 하고 또 논란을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 이것이 바로 레전드의 무게다.
야구팬, 방송 시청자, 그리고 스포츠 팬 모두가 주목하고 있는 이 새로운 국면. 9월 최강야구가 어떤 모습으로 돌아올지, 그리고 이종범 감독이 어떤 야구를 보여줄지. 그 결과는 방송이 시작되기 전까지 누구도 모른다. 다만 확실한 것은 하나다. 이종범이 다시 한번 판을 흔들었다는 것. 그리고 그로 인해 야구와 방송 두 세계가 다시 격렬히 충돌하고 있다는 것이다.